아, 오, 지겨워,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힘들어 지겨 뒤지는 줄 알았습니다, 정말.
크기 봐, 크기.
영원아! 야! 이게 광어야? 와, 딱 크네.
최고 큰 것 같아.
이게 더 큰 것 같아요.
예.
살도 좋고. 소라도 비싸. 요즘 2만 원 키로에.
와.
아니, 그러니까 어디 가서 사?
많이 안 옆집에.
옆집 갔나?
연어는 그날에서 잡히니까 엄청 싸고 좋아요. 다른 건 없어요. 그치?
아줌마가 되게 잘해줘. 그래가지고 내가 차 못 들어오게 하길래, 아, 여기 가야 된다고 나 물건 많아가지고 막 그러니까 노인네들이 잘 들어가셔. 그래.
근데 여기서 사서는 이제 먹을 데는 없나 봐.
돗자리 빌려드리나?
아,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먹어도 돼.
응, 여기 바깥에.
아, 진짜?
응, 바닷가에서.
그러면 이제 장하고 다 있는 거예요, 이런 거?
장 그런 거, 아니, 술만 사오면 내가 다 줘, 먹을 거.
사와서 먹어? 아, 그래요?
응.
고추나 그 양념장.
다 드려. 고추, 마늘, 된장, 초장, 와사비, 간장까지 다 있는 거.
아, 그래요? 여기 돗자리 피고 먹어요?
네.
이쪽에 돗자리
아, 그래? 영국 회가 없어서 병신같이 생겼냐. 그냥 살은 생선이 없어요, 영국은.
큰일 났어. 어떡하면 좋아. 나 걱정이요.
어민들만 죽어나는 거. 이 대통령을 저런 새끼를 뽑아가지고 그래요. 왜 바퀴 새끼를 뽑았는지.
안 돼?
다 그러잖아요.
한번 줘보세요. 조금만.
한번 드셔보려고?
네.
지금 광어가 제일 좋고요. 네, 도다리.
바로 진짜 살은 거, 이렇게, 이야, 다 먹어봅니다, 이거. 초장에 찍어서, 자연산. 야, 뭔지 모르겠는데, 맛있다.
여기는 그거 팔고.
와, 진짜 맛있다. 하나만 먹을래다 4점을 먹네요. 와.
초밥 해먹어도 맛있고.
지리가 뭐지?
그냥 하얗게 끓이는 건
하얗게 끓이는
맑은 국물. 황호. 제강 이름인가 보네. 이게 낙지예요.
조금.
쭈꾸미, 롭스터. 저걸 갖고 와서 이제 어떻게 먹는 거야?
그거 삶아 먹으면 돼.
10분만 찌면 빨개져.
바지에 넣고 돌아놓고 다시 그냥 삶으면 되잖아.
응. 그래. 그러면
감사합니다. 네. 손님이 딴 데보다 제일 많아. 오이도, 등대. 엄청 푸짐한데, 와.
아침에 다 먹었다.
이 친구들 덕에 자연산도 먹어보네.
왜 불러요, 있어.
와, 이건 완전히 산골. 야, 왼쪽 떨어지겠어, 이거. 아, 씨발, 좆도 무섭네, 진짜. 왼쪽 좀 굴러뜨리고 떨어져보세요, 떨어져보세요, 어떻게. 이런 데로 다 와보네. 와. 내려보자. 올려야지. 야, 씨. 아우, 야. 와, 이거 꼭대기다, 꼭대기. 우리가 제일 먼저 온 것 같은데, 동창 같은데, 이제? 여자 동창. 이렇게 해서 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 저 위에 건 아니고, 아이고, 씨. 이거 아래 거래, 아래 거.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줘, 씨. 아래입니다, 아래. 바로 여기. 산마루. 너 얼굴은 기억나는데 이름은 기억이 안 나. 신발 신고 들어가? 아무도 없네, 씨. 아, 여기 벗어야 되는 거지?
아, 5일 전에.
헤어서면서 영국에서?
이름 뭐지 너?
나 백지영.
아, 네가 저기 페이스북에서 내가 너한테 문자를 남겼는데 이거 와인이네.
와인.
슬리퍼스 옆에 있다. 방은 따뜻하다. 2층에 한번 올라가 보자. 자는 방들과 이불과 발코니가 있어. 발코니. 아이고 씨. 위에는 더 춥네. 여기 바다가 바다 같지 않아 저거는. 완전 시골 농촌 마을이네. 이 정도 와도 완전 산동네. 요렇게 발코니까지 다시 들어간다. 아이고. 자, 경희. 태권도 경희. 너는 이름 생각난다. 야, 우리 70대에서 이거 영상밖에 없어. 내가 유튜브 하거든? 내 채널 다 올릴 거야, 이거. 채널 다 올릴 거야. 야, 얘 이름 생각 안 나나? 쟤.
제 김정석.
정섭이. 한번 들으면 기억 다 나. 정원이 너 사격이었어? 사격부야?
야,
태권도야? 태권도한테 씨발 제일 많아.
많지.
아, 얘기 들으니까 기억난다. 너 엄마 아버지도 같이 갔어, 나랑. 아, 정원이 너! 야, 너 막 2학년 때 나랑 같은 반이었잖아. 그래. 박인철. 그래. 쟤 엄마 아버지 나랑 일주일 연속 갔어. 정원이 이제 기억난다, 이제. 야. 아무튼 태권도 쪽수 존나 많아. 기억이 자빠지네. 걸려가지고, 이거.
어디 걸렸어?
여기, 요거 밟아가지고. 아, 꼭 이런 거 나만 밟아디가 나.
안 변했구나?
아, 다시. 아파 죽겠. 아.
안 변했어.
무릎 때문에 이거. 아, 그냥 천씨가 당하네. 야, 다 뭐, 죽어. 저 새끼는 하는 것도 없었으면서 말로만 다 해. 누가 보면 이게 다 하는 줄 알아. 저 새끼가요.
그래서 내가 아주 존나 잘했어. 그리고.